하고 싶은 거 하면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그곳. 미래가 미래를 꿈꾸면서 쉽게 말하면 미래가 미래가 되는 그곳. 동일미래과학고등학교.
내가 벌써 고삼이라니. 자소서 뭐 쓰지?
나는 전기전자통신, 프로그래밍 자격증까지 있어.
음, 나는 헤어, 피부, 네일, 메이크업, 미용사 자격증?
그래, 미래야. 우선 너가 그동안 갈고 닦아왔던 너의 전공 분야에 대해 적어보면 어때?
아, 그럼 난 뭘 했지?
하고 싶은 거 하면서 누구보다 더 빠르게 잘하는 거 하면서
아, 맞다. 너 어제 합격 발표했어?
나 합격했지. 예상한 대로 나오더라고. 이 차 면접에서 에이아이 면접기 덕점 봤지.
어, 미래야, 너도 진로 체험이랑 취업 특강, 에이아이 면접 참여하지 않았어?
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학교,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학교, 취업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학교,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그곳. 미래야, 넌 뭐 할 때 제일 재밌어?
아, 맞다. 이번에 만들어진 학과명 뭔지 알아?
이번에 스마트 팩토리 학과로 변경되잖아.
그게 뭐야?
그게 뭐냐면
요즘 대세 인공지능 hot place에서 미래가 미래를 꿈꾸는 그곳. 쉽게 말하면 미래가 미래가 되는 그곳.
야, 나 아직 학교생활 쓰는 칸 못 썼어. 너넨 뭐 썼어?
나는 서포터즈 활동 중심으로 썼어. 아, 맞다. 너도 서포터즈 같이 했잖아.
나는 환경부장이랑 댄스부 영상 촬영, 스쿼시 또 뭐 있더라?
공부와 실습만 있는 건 아니야. 한번 구경해 볼래? 미래와 함께 운동도 하고, 미래랑 같이 게임도 하고, 미래와 함께 춤도 추고, 미래만의 스타일로 소품도 만들고, 미래가 좋아하는 음악도 듣고, 학생들이 즐길 거리가 충분.
이제 드디어 꽉 채워진 것 같아.